진다 가위바위보. 묵묵지
묵묵지 찌찌빠 빠빠빠.
찌찌빠.
아 진짜 안 내면 진다.
일, 아, 일 대 영.
아이, 아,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찌찌묵 좋다. 일 대 일.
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찌찌빠.
아 진짜.
이 대 일.
안 내면 진다 찌찌 찌 찌찌빠.
가위바위보.
뭐야 이게?
무.
빠 빠빠빠 빠빠빠.
아이 뭐야? 찌찌빠 빠빠묵 뭉치.
아
삼 대 일.
야 그러면 가위바위보 오빠가 마술사다. 잘 봐봐. 너 가위바위보 이길 수 있어. 잘 잠깐만. 안 되면 진다 가위바위보. 봐. 이겼다. 다시 해보자. 안 되면 진다 가위바위보. 아 진짜. 아 뭐야 이게. 뭐, 뭐야?
아빠 뭐 찍고 있어.